백인들은 흉터가 좀 많이 안 남는 편인데 예, 동양인들은 많이 남거든요.
네.
그러니까 한국에서도 흉터 때문에 이게 대중화가 안 된 것 같아요. 사람의 몸의 피부 중에서 가장 특이한 피부를 고르라면은 단연 목 피부예요. 어, 잘 지내셨어요?
네, 잘 지냈어요.
<laughs> 예, 그러네요.
많이 좋아졌죠, 원장님? 네네.
예, 목주름이 그때 좀 스트레스 많이 받으신다고.
네. 네, 맞아요.
그죠?
학창 시절에는 이런 걸 신경을 안 쓰고 살았고, 사회 나와서 꾸미기 시작하니까 신경을 쓰이기 시작했고, 그때 어릴 때 사진을 보니까 아, 이게 어릴 때부터 좀 목주름이 있던 상태였구나.
음,
나이가 들고 노화로 인한 주름들이 이제 더 깊어지다 보니까 컴플렉스로 작용을 해서 처치를 해야겠다 싶어서 원장님께 찾아간 거고요.
음, 음. 보통 뭐 우리나라 여성들이 국민 성형이라고 할 수 있는 쌍수나 코성형 이런 것들은 다 하니까 목주름은 사람들이 잘 뭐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하시고, 날도 더운데도 뭐 스카프로 가린다든지.
네. 네. 음, 음, 네. 네. 그렇죠. 네크라인이 깊게 파진 옷들은 컬러나 디자인이 예뻐도 전혀 select을 못했던 게 부각이 될까봐. 혹시 부작용은 어떤 건 있는지.
보통 미국 같은 데서는 이제 예전에 많이 하던 시술이 corset이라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여기를 디귿자로 이렇게 따요. 여기서 이제 조여요.
네.
코르셋 수술이라는 걸 많이 했었는데, 백인들은 흉터가 좀 많이 안 남는 편인데 동양인들은 많이 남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한국에서도 흉터 때문에 이게 대중화가 안 된 것 같아요.
아, 네.
그 다음에 다른 분들은 필러를 넣는다든가 보톡스를 한다든가 심지어 목주름에 실을 넣는 사람들도 있었는데, 목 피부는 굉장히 얇습니다.
네. 마- 맞아요. 네. 네.
그리고 얘가 신축성이 좋다 보니까 사람의 몸의 피부 중에서 가장 특이한 피부를 고르라면은 단연 목 피부예요.
음.
그래서 거기에는 필러나 보톡스나 실로 하면은 굉장히 우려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음.
음.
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거를 한 십오 년 연구 끝에 개발을 했는데, 저희도 뭐 만족도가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.
음.
한 뭐 팔십 퍼센트 정도에서 만족도를 보이고 있고, 한 오 퍼센트 정도에서는 피츠패트릭 지수라는 게 있어요.
음.
한국 사람들 얼굴이 다 비슷비슷하지만은 자세히 보면 까무잡잡한 피부가 있고 또 백인처럼 밝은 피부가 그렇잖아요.
음. 음. 음.
까무잡잡한 피부를 가진 사람들은 멜라닌 색소가 많다 보니까 이런 모든 레이저 시술을 했을 때 착색 발현율이 약간 있어요.
네.
다만 이제 저희 장비가 피아이에이치라는 착색 발현율을 최소화한 장비예요.
음. 음.
그래서 어떤 장비로 하는 것보다는 그런 비율이 굉장히 낮아요.
네. 아.
예, 그리고 또 설령 피아이에이치가 온다고 하더라도 요즘에는 씨식스나 피코나 그걸 또 없애는 장비들이 있어요.
음. 음. 음.
요즘에는 레이저하고 나서 착색에 대해서 별로 우려를 안 해요. 다 뭐 요즘에는 말끔하게 지워지고 하니까.
네, 네.
그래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다만 이제 전달을 하실 때 백 퍼센트는 아니다.
된다. 네. 음. 아, 네.
어, 그, 그 얘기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네.
예, 예.
저는 근데 드라마틱하게 없어졌는데요.
음, 그러니까요.
네. 네.
대개는 좋아지세요.
네, 네, 네.
예.
지금 이제 보시면은 세 달 전에 하시기 전에 before 사진이고 오늘 찍은 건데 가까이서 보면은 많이 개선됐다를 알 수 있겠네요.
네. 네.
예.
평소에도 많이 느끼, 주변 사람들도 오 진짜 목 좋아졌다고 말을 많이 하는데 사진으로 이렇게 보니까 엄청 차이가 심했네요.
사진상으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개선된 것 같고요.
아, 네, 정말 엄청 좋네요.
이제, 예, 이제 리터치 조금 더 해드리면은 훨씬 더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예, 이게 정면 샷이고요. 이게 우측면에서 찍은 거고, 이게 하나의 또랑이라면은 또랑의 깊이가 차오른, 예, 그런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
사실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에스알에스 레이저로 하게 되면 굉장히 쉬워요. 처음보다는 더 훨씬 치료하기가 좀 쉽다. 그러니까 환자한테는 더 좋은 얘기잖아요.
네, <laughs> 원장님 덕분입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 예, 고생하셨고요.
감사합니다.
한두 번 더 리터치해서 팔, 구십 퍼센트까지 한번 해볼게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